자, 이번 주 999회차죠. 이번 주 추천 번호고요. 이번 주 첫 번째 틀 보기 1번에서 서너 개 정도, 그리고 보기 2번 두 번째 틀에서 한두 개 정도, 그리고 보기 3 세 번째 틀에서 보기 저 한두 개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이번 주 지난 당첨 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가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. 이번 주는 10짜리가 많네요. 그리고 이번 주 분석자리입니다. 이번 주 분석자리고 이제 서너 개 정도 나오고, 배대세 중에서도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보기 2번 두 번째 들어서 한두 개 정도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월요일 자료에서는 중복수 중에서도 이제 한두 개 정도가 포함될 수도 있으니까, 그리고 이제 밑에서 한두 개 정도, 그리고 처음 빠진 수 중에서 한두세 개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밑에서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는 안 나오는 수가 1번, 4번, 5번, 그리고 13번, 14번, 17번, 20번, 21번, 30번, 35번, 39번, 41번, 44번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난 당첨 번호 중에서 두세 개 정도 나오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번 주 핵심 자료죠. 이번 주 투표입니다. 그리고 첫 번째 들어서 서너 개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 들어서 서너 개 정도 나오니까 참고하시고 바랍니다. 이번 주는 단수가 지금 하나가 포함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단수가 안 나오면은 10단위에서 두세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. 20단위랑 30단위 중에서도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40단위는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번 주는. 자, 이번 주도 잘 조합하셔가지고요. 여러분의 행운에 응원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음 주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